자, 두산 팬이시라면 2020년도에 두산 야구를 봤다면 이 플렉센 선수에 관한 강렬한 인상이 아직도 남아있는 팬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2020년 단 1년밖에 뛰지 않았지만 이 가을 야구에서 어마어마한 활약을 펼치면서 아, 이러다가 두산이 우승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까지 확신이 들게 했었던 플렉센의 미친 활약이 있었는데요. 1년만 활약하고 홀연히 떠났어요. 그랬던 플렉센 선수가 두산으로 다시 돌아올 거라고 기대했던 분은 많지는 않았을 텐데요. 5년 딱 지나고 26년도부터 플렉센 선수를 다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무려 25년도에 플렉센이 MVP 에런 저지를 상대했던 그 투구 내용인데요. 제가 메이저리그 투구 분석과 그리고 플렉센 선수가 한국에서 던졌던 그 투구 분석을 통해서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이 선수가 오면 대략적으로 어떤 정도의 활약을 할지 궁금해 하시는 두산 팬들이 많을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저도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LG 입장에서 플렉센, 잭로그 만만치 않아요. 이 정도 안정적인 원투펀치, 일단 박찬호 선수 영입도 했고, 물론 이제 두산은 아직 이제 제가 전력 분석을 완벽하게 하진 않았기 때문에 뭐 사실 올 시즌에 9위를 하기도 했고, 플렉센 온다고 갑자기 우승 이건 아니겠지만 박찬호 왔다고 그래도 두산은 꽤나 25 시즌에도 사실 실력 대비 피타고리안 승리라고 하죠. 득점 실점 대비 승패 마진이 좀 안 좋기도 했었거든요. 어쨌든 두산 팬들이 흥분할 수밖에 없는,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이 플렉센 두산으로 오게 됐는데 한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류권 5년의 마지막 연도였어요. 이게 뭐 이번에도 결국 뭐 두산 팬들한테만 뭐라고 했지만 실제로 한화도 리베라토 보류권으로 묶었죠. 그러니까 이 보류권이라는 게 뭐 냉정하게 말하면, 제가 이미 영상을 찍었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좋은 법은 아니에요. 입장 바꿔서 우리 선수가 메이저리그 가서 이런 보류권 행사를 당하면 억울하죠. 그래서 고쳐야 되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 있는 법이고, 또 한국 야구의 특성상 메이저리그랑 달라요. 왜냐? 이 한국 야구의 스카우트는 1년 농사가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커요. 이 외국인 선수를 우리가 보류권으로 잡아냈어요. 보류권으로 잡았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왜 이렇게 5년이나 하냐면 한 해 농사가 사실 외국인 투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선수를 놔주면 다른 팀으로 갔을 때 우리 팀으로 오는 부메랑, 그 선수를 구하기 위해 정말 스카우터 뭐 몇 년 동안 봐고 자료를 모으고 해가지고 심혈을 기울여서 딱 영입한 이 선수를 다시 우리 팀의 부메랑으로 그냥 풀었다고 휙 맞으면 너무 억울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보완은 필요하지만 현재까지는 어쨌든 이 보류권은 지금 모든 팀들이 쓰고 있다, 실제로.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보류권 얘기까지 하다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자, 플렉센 6년 만에 친정팀 두산을 복귀했고, 당연히 이 선수가 100만 달러에 오면 싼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 플렉센이 두산 베어스 유니폼을 다시 입어요. 그리고 아직 31살밖에 안 됐어요. 아직도 어리다. 자, 당연히 하이제킹에 이제 이 일본 구단이 플렉센 노릴 수도 있었거든요. 왜냐면 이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그냥 대충 뛴 게 아니라 꽤나 좋은 성적을 내줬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 플렉센과 잭로그가 합치면 정말 두산 원투펀치도 리그 최고의 원투펀치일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변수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플렉센은 손꼽히는 KBO 리그 역수출 사례이다. 그래서 2020년에 8승 4패 3.01의 자책점을 기록한 것 같지만 사실 가을 야구에서 끝내줬죠. 그것까지 합치면 기록이 훨씬 좋아지는데요. 2020년에 메이저리그 시애틀과 2년 475만 달러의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콜로라도, 시카고 화이트삭스, 시카고 컵스 등을 거치며 빅리그 경험을 쌓았고 8월에 컵스에서 방출이 됐어요. 근데 나쁜 성적은 아니었거든요. 물음표가 찍혔는데 두산이 빠르게 접촉했습니다. 말 그대로 두산의 총력전이다. 왜냐? 이만한 카드를 찾을 수가 없어. 메이저리그 경험도 뛰어나고 심지어 KBO 리그 경험도 있어. 그러니까 언제나 이 외국인 용병은 까봐야 안다고 하잖아요. 근데 플렉센 같은 경우는 이미 까봤어. 두산이 맛을 봤어. 제대로 맛을 봤어. 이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정말 최고로 맛있는 선수라는 거를 이미 맛을 봤기 때문에 이런 선수를 데려오는 거는 정말 어렵죠. 보증수표가 붙은 플렉센에 과연 두산의 내년 시즌 기대감이 들 수 있는 지금 스토브 리그죠. 박찬호 선수 이어서. 자, 그래서 6시즌 만에 복귀했고 실제로 젊고 빠른 공이다. 그러면서 빅리그 뭐 통산 성적은 좋진 않아요. 메츠 시절에. 그런데 이제 그리고 와서 지금 보세요. 2020년 10월 5경기에 4승 자책점 0.85. 포스트 시즌에서는 그야말로 두산의 ace of ace 그랬고요. 그 다음에 2021년 시애틀에서 6선발로 시즌을 시작했는데 점점 신분이 상승해 실질적인 에이스 역할까지 하면서 메이저리그에서 14승 6패 3.61.
이 정도 선수 데려오는 거 100만 달러로 거의 불가능입니다. 2022년도에도 플렉센 8승 9패, 평균 자책점 3.73, 그러니까 연봉이 무려 800만 달러. 폰세가 이번에 뭐 1000만 달러로 가는데 그 정도 급이죠. 이후 플렉센은 떠돌이 신세가 됐다. 그러면서 뭐 메츠, 뭐 2023년도 안 좋았고 24년도, 25년도는 더 웃긴 게 지금 보세요. 24년도도 3승 15패 자책점 4.95인데 굉장히 잘 던졌어요. 그리고 시카고 컵스에 뛴 2025년도도 5승 1패 자책점 3.09인데 잘 던졌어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더 좋은지를 제가 아주 자세히 분석해 드릴게요. 그러면서 8월 컵스에서 방출당한 뒤 26시즌 두산과 손을 잡았다. 자, 그래서 빅리그 통산 성적이 4.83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선발로 뛰었고 이닝도 많이 했어요. 자, 이 선수 지금 성적을 먼저 살펴보면은 21년도에 3.61인데 자, 이닝 보세요. 무려 180이닝을 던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두산에서 사실 이닝 이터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닝 이터 역할을 할 수 있다. 왜냐? 곽빈 선수가 뭐 이제 워낙 좋은 공을 던지지만 이닝 이터까지는 안 해줬잖아요. 막 170이닝 이상을 막 던지는 그런 시즌이 사실은 아쉽잖아요. 거기에 뭐 잭로그 선수도 막 후라도 같은 이닝 이터는 아니잖아요. 근데 플렉센 선수가 만약에 풀 시즌을 건강한 상태로 뛴다. 자, 보세요. 21년도에 179이닝인데 24년도에 160이닝을 던졌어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주의할 건, 여기서 두산 팬들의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건 25년도에 43.2이닝밖에 안 던졌어요. 왜냐하면 플렉센 선수가 여기서 불펜으로도 좀 뛰었거든요. 21경기인데 43.2이닝이죠. 그러니까 불펜으로 뛰었단 말이에요. 자, 그 얘기는 뭐냐? 플렉센이 어깨가 지금 싱싱하다. 자, 부상당한 적 아예 없고요. 어깨가 싱싱하다라는 거는 플렉센 선수가 와서 많은 이닝을 던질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나쁜 성적으로 메이저리그에서 방출된 게 아니라 어쩌면 어쨌든 뭐 메이저리그급 9위는 솔직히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책점이 좋거든요. 자, 그거는 요 한국에서의 이 시즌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자, 플렉센 요 부분이죠. 아마 이영하 선수도 지금 딱 계약을 했으니까 요 부분, 이 플레이오프 딱 요건데, 플렉센 7과 3분의 1이닝 무려 11개의 삼진 2사사구 108투구, 그 다음에 이영하가 막아주고 승, 요렇게. 그 다음에 플렉센이죠. 마지막 세이브를 했던죠. 3이닝 1피안타 2개의 삼진 39. 그 다음에 플렉센 한국 시리즈에서 6이닝 5피안타 1실점 91실점 97개 승. 그 다음에 이제 플렉센 아쉽게 뭐 6이닝 3자책 108구. 그러니까 플렉센이 좋은 점 뭐냐면 100 몇 개씩 그냥 쑥쑥 던진다는 얘기예요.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다. 이게 플렉센의 가장 큰 장점이다. 그러면서 플레이오프의 시작과 끝, 플레이오프 MVP를 탔었죠. 그야말로 두산의 ace of ace였는데요.
그런데 25년도는 지금 어떠냐 한번 보시면은 일단 직구는 제가 볼 때 93마일, 한 150 정도가 평균으로 25년도에 나오는 것 같아요. 뭐 KBO 리그에 와서 실제로 재면은 어떻게 구속이 측정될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으나 어쨌든 뭐 공인구도 다르고 뭐 조금 다르니까. 근데 플렉센 선수는 어쨌든 KBO 리그 적응이 된 선수라는 거. 93마일, 지금 보시면 94마일, 95마일 이러면 이제 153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실제로 그러니까 150에서 153 정도를 이렇게 던질 수 있는 투수가 플렉센이라는 거. 그리고 이건 에런 저지랑 상대한 건데 에런 저지 살짝 피해가더라고요. 91마일, 이게 뭐냐면 투심입니다. 투심. 이 직구처럼 오다가 낮게 떨어지는 요 투심도 던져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실제로 요게 보시면 직구가 151이고 요 148이 투심이에요. 이 투심이라는 게 내야 땅볼 유도하잖아요. 그래서 병살타로 지금 더블 플레이를 잡은 거예요. 그리고 144 슬라이더인데 확 휘는 건 아니고 커터성 조금만 휘고 구속은 빠른. 그러니까 144에서 145 정도가 되는 커터를 던졌고요. 이건 이제 20년도 기록이죠. 근데 여기서 큰 차이는 제가 볼 때 없더라고요. 20년도 기록과 25년도 구종과 구속 이런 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그냥 그 플렉센 그대로다. 그래서 151km 정도의 직구, 그 다음에 148은 요게 직구로 기록됐지만 투심, 그 다음에 요거는 슬라이더, 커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선수가 그 직구만으로도 그냥 잡아내는 거예요. 145 커터로 삼진, 직구 이렇게. 그러니까 직구 커터로. 왜냐하면은 이 선수가 직구가 나쁘지가 않아. 지금 보시면 요 145 커터, 우타자를 상대하는 요 커터 나름 위력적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직구만 가지고도 그냥 상대를 윽박지를 수 있는 구위가 있는 게 플렉센이다. 151, 150인데 이 선수가 장점이 뭐냐? 볼넷을 그다지 주는 타입이 아니다라는 거. 제구력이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플렉센 선수는 계산이 선다. 지금 보시면 직구 152, 152, 151, 152 꾸준하게 그냥 요렇게 던지는 게 플렉센이에요. 그래서 제구가 11개를 던지더라도 3개 정도만 빠졌을 뿐 거의 다 이렇게 스트라이크 존으로 던질 수 있는 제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또 다시 여러분들과 메이저리그랑 이제 한국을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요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91마일, 요거 이제 투심 93마일에서 95마일, 그러니까 150에서 153이 직구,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다음에 그거보다 살짝 낮은 148이 투심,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투심으로 헛스윙. 요거는 커브. 그러니까 지금 보면 플렉센이 커브까지는 괜찮아요. 커브 74마일인데 요 커브로 상대 타이밍을 뺐고, 왜냐면 특히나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더 KBO 리그에서는 더 위력적일 수 있는 게 직구가 150에서 153이 나오면 일단 KBO 리그 기준으로 강속구가 맞아요. 물론 폰세처럼 막 155, 157, YC처럼 이렇게 던지면 미쳐버리는 건데 충분하다. 충분히 153만 나와도 충분하다. 153 다음에 이렇게 커브가 들어온다? 그럼 벨린저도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양키스의 벨린저입니다. 올 시즌에 벨린저도 헛스윙 삼진 당하는 거예요.
89마일. 요거는 뭐다? 투심. 그러니까 투심은 무브먼트가 좀 있죠. 요 위치에서 아래로 좀 떨어지죠. 투심은 아래로 좀 떨어진다. 그래서 요게 낮은 위치로 들어가면은 내야 땅볼, 병살타를 유도하는 구조고, 이렇게 볼인 것 같지만 아래로 떨어지면 투심도 스트라이크인데 이러면 이제 ABS에 딱 걸리는 거죠. 이러면. 자, 그러면서 이 선수가 지금 뭐냐? 2020년도에 자 보시면 삼진을 28%, 그러니까 100명의 타자 중에 28%를 삼진을 잡을 수 있고 100명의 타자 중에 볼넷은 6.4개밖에 안 내준다. 정말로 좋은 거죠. 그리고 자, 구종가치라는 건요. 자, 이게 116이닝이잖아요. 이 구종가치가 예를 들어서 170이닝을 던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 올라가요. 구종가치가. 170이닝을 던지면. 그래서 지금 이게 116이닝이기 때문에 구종가치가 조금 낮은데 그냥 참고하면 직구 끝내준다. 커브 슬라이더도 준수하다. 체인지업은 좀 물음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실제로 체인지업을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렇게 많이 던진 느낌은 아니에요. 네. 자, 그래서 포심, 지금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구사율도 보면은 직구에 자신 있었어. KBO에서. 직구가 거의 60, 커브가 12.6, 슬라이더가 18.6, 그리고 체인지업을 던졌는데 이 체인지업을 이제 가을 야구쯤에서는 조금 비중을 줄였던, 왜냐면 체인지업 피안타율이 좀 많이 높았거든요. 3할 5푼 1, 2로. 그리고 부진했다고 했던 시즌이, 그러니까 지금 WHIP가 1.09다. 이 정도면은 대단하다. 그리고 WAR이 3.53인데 116경기에 3.53이니까 풀 경기를 뛰었을 때는 WAR이 무려 5 정도는 찍어줄 수 있다. 5 정도. 그러니까 특급 1선발은 아니어도 준수한 1선발 정도가 가능한 게 실제로 플렉센 선수의 이 스탯입니다. 제가 감히 아직 플렉센 선수 까보지 않았지만 폰세 와이스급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충분히 위력적인 1선발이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제가 이 SSG 요게 앤더슨이에요. 앤더슨이 실제로 12.85의 삼진율. 지금 플렉센이 28%인데 앤더슨은 35.3. 그런데 플렉센의 장점, 볼넷이 6.4, 앤더슨이 7.3. 대박이죠. 앤더슨이 지금 폰세 다음에 두 번째 선수죠. 자, 그럼 기아의 네일을 보면 네일이 8.33. 근데 플렉센이 10.18의 삼진율. 그러니까 와, 네일보다 삼진 잘 잡네. 거기다가 네일이 볼넷이 6.2, 플렉센이 6.4. 그러니까 아, 제구력 좋다. 그러니까 어쩌면 네일 정도? 근데 네일이 이제 스위퍼가 좋고 투심으로 맞춰 잡는 투구기는 해요. 그래서 네일이 조금 더 좋을 수는 있지만 플렉센도 만만치 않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와이스. 자, 와이스의 삼진율 10.43, 플렉센 10.18. 삼진율 보면 28.6, 28.8. 그런데 자, 와이스 볼넷율 7.7, 플렉센 볼넷 6.4. 자, 어때요? 제구력 끝내준다는 얘기죠. 와이스 정도로 삼진도 잡고 제구력이 끝내주는 게 플렉센이라는 거예요. 물론 와이스만큼 스위퍼는 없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직구가 좀 지저분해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커브가 좀 괜찮아요. 커브가.
자, 그 다음에 요 후라도 선수 지금 보시면 최고의 이닝 이터인데 어쨌든 6.48 삼진율이 플렉센 10.18, 그리고 볼넷율 후라도가 이게 좋은 거죠. 4.6. 그 다음에 플렉센이 6.4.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플렉센이 약간 요 사이쯤에 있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폰세 와이스와 후라도의 중간 지점에 있는 투수예요. 그래서 이 선수가 직구 구위도 꽤 좋아요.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삼진을 잡아낼 수 있고, 거기에 투심으로 내야 땅볼을 유도할 수 있고요. 슬라이더, 커터가 나쁘지 않아요. 거기에 커브도 있어요. 그리고 체인지업은 거의 안 던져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요렇게 지금 메이저리그도 잘했거든요. 자, 그래서 실제로 요 정규 시즌에 116이닝인데 한국 지금 보시면 플레이오프, 준 플레이오프 6이닝 1실점 11개 삼진. 그리고 플레이오프는 10과 3분의 1이닝 13삼진 2실점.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 플렉센의 가장 멋진 모습이었고, 한국 시리즈 가니까 좀 지쳐서 두 경기에서 12이닝 8개 삼진 4볼넷이었는데 실제로 이 준 플레이오프, 플레이오프가 그야말로 끝내줬죠. 여기가 이제 두산 베어스 팬들이 기대하는 플렉센의 요 기록이 되겠고요. 그래서 실제로 플렉센 선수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할지, 그리고 두산은 제가 볼 때 일단 내년에 무조건 강해질 수밖에 없다. 왜냐? 박찬호 잡았지, 플렉센 있지, 잭로그 있지. 자, 이게 너무 당연한 건데요. 선발 투수 두 명이 콜어빈 잭로그일 때랑 플렉센 잭로그가 되면은요, 잭로그 성적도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이 팀이 5선발이 안정적으로 돌아가잖아요. 특히나 원투펀치가 제대로 돌아가면. 그리고 곽빈 선수도 사실 어떻게 보면 풀 시즌을 뛸 수 있는 상황이 됐죠. 그것만으로도 일단 두산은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가 많은데요. 두산에 대한 선발 투수 뭐 이런 것도 이제 뭐 천천히 비교를 하도록 할 텐데, 일단은 오늘은 급한 플렉센 영상부터 찍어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